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유태인의 상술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것은 엄밀하게 말하면은 탈무드나 모세 오경의 에, 가르침에서 이 상술이 발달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계 에, 여러 민족 가운데 세계적으로 장사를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이렇게 말하면 일반적으로 유대인을 제일 칩니다. 그 다음에는 화교, 중국 사람을 칩니다. 그 다음에는 인도 사람을 칩니다. 그 다음에는 이리실이라고 영국의 저 북쪽에 있는 어, 그 어, 민족을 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느끼지 못합니다만은 아프리카의 여러 나라를 가보니까 거기는 인도 상권이 다 쥐고 있습니다. 인도 사람들이 어디 가나 다 확 휘어잡고 앉았어요. 그리고 세계 여기저기 유럽과 미국과 여기저기 보면은 어, 화교들, 말하자면 중국 어, 그 민족이 에, 엄청나게 에, 쥐고 앉았습니다. 두말할 것 없이 유대민족은 세계의 에, 그 재정과 금융과 곡물시장, 무기시장 또는 언론 어, 이런 것들을 휘어잡고 미국 경제는 완전히 에, 유대인들이 다 쥐고 있습니다. 미국에 가서 여러분 다녀오신 분이 많이 계실 줄 압니다만은 큰 백화점, 큰 은행, 큰 증권회사, 큰 신탁회사, 무슨 보험회사 다 유대인들이 쥐고 있습니다. 네. 깜짝 놀라게도 유대인들이 쥐고 있어요. 세계적인 상품이 나오는 것도 유대인들에 의해서 된 것이 너무 많습니다. 하여튼 그 뭐 보니까 웬만한 거 아닌 게 없을 만큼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게 돈을 잘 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상술을 쓰기에 그렇게 쥐고 있느냐, 여기에 우리가 생각할 점들이 많이 있고, 유대인들이 살아남고 돈 벌고 하는 그 기본 철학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을 가져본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제가 아, 이스라엘에 에, 가가지고 이스라엘 말을 배우는 그 말하자면 language course, 말하자면 언어 과정에서 공부를 하는데 일본 사람이 서너 명 있었어요. 한국 사람은 저 혼자고. 그리고 이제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에, 공부를 하는데, 거기서 히브리 대학에서 어, language 과정이 끝나고 그다음에 이제 대학에 들어가잖아요. 이제 한 서너 달 어, 같이 공부하고 같은 반에서 공부를 하고 끝날 때쯤 되어가지고 내가 물었어요, 일본 사람한테. 에, 무슨 과에 지원하려고 하냐. 나는 사회학과에 에, 대학원에서 공부하려고 하는데 무슨 과에 지원하려고 하냐고 그랬더니 무슨 과라니거든요. 아니 대학에 무슨 과를 가려고 하냐고 했더니 안 간대요. 아니 안 간대. 그 히브리 말을 뭘라고 배우냐? 아 그랬더니 뭐라고 한 거니? 미국에 가서 취직을 하려고 한다고. 그래서 내가 아니 너, 말로 너 미쳤냐? 아 미국 가서 공부하려면 영어를 공부해야지. 미국 가서 영어 공부하지 왜 이스라엘 가서 히브리 말을 거냐? 네, 세 사람인데 작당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 얘기인즉은 세계 곡물시장, 말하자면 옥수수나 밀 팔고 사고는 곡물시장을 유대인이 꽉 쥐고 있다 이거. 그래갖고 요직에 아무도 발을 못 들여놓는데요. 일본에서 그거 들여놓으려고 아무리 영어도 잘하고 뭐 머리도 좋고 뭐 무역학과 무슨 상과 졸업하고 성적도 좋아도 어른 쪽도 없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아니 그러면 어떻게 와서 있냐? 유대인들이 꽉 쥐고 있는데 이스라엘에 와서 이스라엘 말을 배워가지고 이스라엘의 높은 사람들, 지위가 있고 이런 사람들을 어, 사귀어가지고 그 사람들의 추천을 가지고 미국에 가겠다 이거요. 난 깜짝 놀라서 그 사람들 또, 아니 세상에 미국에 취직할 사람이 이스라엘 와서 이스라엘만 배웠다는 게 난 노, 이해가 안 돼요. 나중에 들으니까 세 사람 취직했어요. 예. 미국 곡물시장에 취직을 했어요. 그 많은 공력을 들이고 그 많은 노력을 해서 머리도 그만큼 터졌겠지요. 예. 그래서 어, 유일하게 에, 그 일본 사람 몇 사람이 거기에 끼어들어갔다 말을 들었는데, 그만큼 유대인들이 자기들끼리만 꽉 짜고 앉았어요. 자기들 외에는 아주 끼워 넣어주더라네요. 예. 우리 저 미국에 가서 오래 살고 사업에 성공한 분들 많이 있지만은 아주 핵심적인 어떤 분야는 안 끼워줘요. 예. 다 미국의 아주 본토적인 아주 그 백인종이 딱 쥐고 앉아서요. 어느 정도 밑바닥에서 가게하고 돈 벌고 뭐 요 정도는 그냥 내버려 두는데, 어느 정도 두각을 나타내는 어느 한계 이상 들어가는 데는 보통 힘드는 게 아니에요. 모든 관료 제정이나 사회 제도적인 면에서. 그러듯이 모든 민족이 나름대로 단결을 해가지고 꽉 짜고 있는데, 유대민족은 유대민족끼리 딱 단결을 해가지고 하나가 똘똘 뭉쳐가 하나가 되어 있다니까 이게. 예. 그렇게 해서 장사를 하는데, 예, 이 사람들이 예, 그 장사하는 방법으로 아주 어, 그 여러 가지 철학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그 유대인이 쓴 책이 우리말로 번역된 게 있어요. 유대인의 상술이다 이런 번역을 해가지고 어, 이름을 지어가지고 나온 것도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대목들을 보면은, 첫째, 지혜의 문을 열어라. 일상 반복적인 남이 하는 것을 그대로 흉내내는 장사는 성공을 못한다. 근데 우리 한국 민족이 에, 그게 하나 흠이에요. 미국의 저 동부의 어느 지역에 한국 사람도 별로 없는 데서 어떤 사람이 들어가 가지고 개척을 해서 옷가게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싼 옷, 질이 상당히 높은 옷을 사다가 팔면은 잘 팔려서 돈이 벌린다. 소문이 나면은 그 가게 옆에다가 또 하나 가게를 세운다니까요. 그리고 또 뭐 또 옆에다 세워. 그러면 한국 사람끼리 덤핑을 해야 돼. 거기서 팔릴 수 있는 한계는 가령 그 시장은 규모는 정해졌는데 또 들어오고 또 들어간단 말이에요.